시각적으로 배터리 팩, 요거는 이제 모듈 기준인데요. 맨 왼쪽에 이제 하나의 셀 이렇게 생긴 이제 셀이 모여서 위쪽에 각 셀들이 이제 포개져 있고 위에 busbar 형태들이 연결돼 있어서 직렬 그리고 병렬로 연결돼 있는 모듈 기준을 이제 모델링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기본적으로 셀 그 가상 모델 Twin Builder 모델에서도 셀 단위에서 출발한 것처럼 그 Twin Builder와 연동하기 위해서 Fluent에서도, 그러니까 CFD 모델에서도 이런 셀 단위에서부터 모델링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셀 단위의 어떤 성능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전기화학적인 복합물 형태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어떤 물성치라던가 그 성능을 직접 그 시뮬레이션 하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그 실험적으로 취득한 데이터로부터 모델링 형상과 매핑해서 모델링 해놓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고의 팩, 모듈 그리고 팩 단위로 사용하게 됩니다. 앞선 이제 Fluent에서 내장되어 있는 기능은 이러한 이제 팩 자체 외에도 어떤 냉각 채널, 냉각 플레이트들의 설계로 확장에 집중하기 위해서 모듈 그리고 팩 단위의 열 기하학적인 CAD 모델을 자동으로 생성해주고 그에 맞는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열에 관련된 Fluent 도메인이고 이 열원에 해당되는 그 전기화학적인 모델은 트윈에서 이제 테이블이라던가 ROM 형태로 제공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자동으로 생성을 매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동화된 한쪽 모델에서 그 template base로 이제 어떤 예를 들어 직렬이라던가 병렬을 연결 입력을 해주면 거기에 따라서 CAD와 회로가 모두 생성이 되게 됩니다. 해당되는 내용이 이제 오른쪽 아래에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pack builder라는 형태로 기본 셀 단위의 그 모델과 모델을 불러오고 거기에서 이제 어떤 그 열 전도가 일어나는 아니면 대류가 일어나는 면을 지정을 해주고 나면 이제 팩으로 증가시킬 때 그 CFD 모델을 생성하는 mesh들을 자동으로 잘 연결하고 이 열원이 제공되는 어떤 그 회로 부분을 자동으로 생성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그 열원을 그리고 성능, 전기적인 성능을 어떻게 모델링 하는지 CFD에서 이제 열 해석을 위한 부분도 있지만 저희 배터리에서는 그 열에 따라서 그 성능이, 전기적인 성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가 주요 목적입니다. 그 전기적인 성능을 모델링하는 방법이 이제 electrochemical model이라고 하는 이렇게 전기적인 회로 형태로 전압과 이제 OCV, 그리고 전류, 아니, 저항, 그리고 캐패시턴스 형태로 이런 몇 개의 파라미터로 표현하게 됩니다. 이런 파라미터들은 몇 개로 할지, 뭐 어떤 식으로 연결할지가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시험 베이스로 이런 HPPC라는 그 임펄스를 가해줘서 측정된 값을 결국에는 전압과 전류가 측정되는데 이 시험 값들로부터 실제 동작을 할 때 전압 전류 파형을 제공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파형으로부터 실제 동작 파형을 받쳐줄 수 있는 이런 전기적인 회로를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이 Modelica template 형태가 이제 앞서 앞장에 회로를 이제 입력을 해놓고요. 어떤 이제 모듈화가 돼서 전기적인 부분과 이제 열적인 부분, 그리고 이거를 시험 어떤 가상의 테스트를 한다고 했을 때 표준 충방전 사이클에 입력해 줬을 때 저희가 SOC와 열을 한 번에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이 부분이 이제 앞서 봤던 가상 설계를 할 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검토를 할 수 있는 이제 template화된 이제 라이브러리입니다. 앞에서 봤던 이제 셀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이 셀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이 전기적인 성능들이 변경할 때 동시에 이제 열적인 packaging 돼 있는 부분들도 같이 모델링 됩니다. 이 왼쪽에 이제 팩 단위의 모델과 있는 동시에 이거를 냉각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즉 cooling unit을 별도로 모델링을 해줘서 저희가 이제 어떤 물리적인 의미를 갖는 추상화된 모델들을 표현을 함에 따라서 설계 측면에서 다양한 시나리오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root cause를 분석을 할 수 있고 what if 케이스처럼 여러 가지 변수들을 바꿔봤을 때 민감도를 평가하고 최적화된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이런 민감도 기반의 어떤 대리 모델을 만들었으면 이제 inverse problem을 풀기도 쉽고 실험 데이터를 가지고 파라미터들을 이제 calibration을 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이러한 이제 그 어떤 프로세스 전반뿐만 아니라 각 물리적인 의미를 갖는 도메인 component들로 분해되어 있는 decomposition 되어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그 CFD 같이 decomposition 하기 힘든 부분들과 연계, 최종적으로 이제 연계 실험의 중간 단계로서 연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표준 충방 앞에 이제 모델들 가지고 특정 여기는 water cooling을 적용해서 chamber 특정 온도 chamber에 넣고 표준 충방전 사이클 뒤쪽에서 이제 국토부 규격 시험에 따른 이제 배터리가 사용 충전 방전을 반복할 때 SOC가 떨어지고 그때 이제 온도가 오르고 내리고 이제 사용되는 이제 전류 열원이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cooling이 동작을 하는 성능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전체 그 개발 과정을 되돌아보면 CFD 그리고 어떤 셀 단위의 실험도 필요하게 되고 이 BMS 제어기에 관련된 embedded 엔지니어, 다양한 엔지니어들이 필요하고 다양한 도메인에서 개발이 검증 작업이 V-cycle 내에서 반복적인 엔지니어링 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모터 설계자로서 어떤 배터리의 성능이 필요한 검증하고 그것들을 사양을 도출하는 엔지니어로서는 이런 고해상도의 시뮬레이션들 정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calibration을 할 수 있는 형태의 오히려 어느 정도 오차를 허용하더라도 빠르게 검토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고 calibration이 가능하다는 측면에서 선행 앞단의 컨셉 설계 단계를 용이하게 갈 수 있는 최종 더 후단으로는 이제 thermal abuse나 이런 위험적인 부분들까지 확장할 수 있는 BMS도 다양한 제어 알고리즘들을 적용할 수 있는 내부에 보이는 이런 Modelica와 동일한 Twin Builder 내에서 특정 부분을 이제 뭐 CFD로 대체된 부분들은 ROM 형태로 그 cooling unit들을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어떤 개발 초기 단계로 제어 코드라던가 설계 검토들을 옮겨갈 수 반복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